자, 혈압 마라톤 구백구십구만 바퀴, 어, Victory 십이 점 영 버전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오늘도 제가 우승을 향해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일단은 브금 먼저 꺼줄게요. 브금 이거 거슬리거든요. 음. 브금 꺼주고 일단 동맹 다 끊어줍니다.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아, 뭐야, 일 초당 마이너스 일만 바퀴? 큰일났다 이거. 아, 젠장. 어차피 저 점수 없어, 없어가지고 지금 빵점이에요. 뭐. 아, 리버 이거 진짜 왜 이단계 떠가지고 진짜. 이거 일단은 음, 이거 원기옥 쓰지 말고 일단 어, 그냥 냅둡니다. 만약에 제가 점수 있는 상태에서 이 상황이면은 아마 원기옥을 썼을 거예요. 점수가 계속 깎이기 때문에 이 리버가 있으면은. 일단은 어, 빨리 들어갑시다. 오케이, 마린 잡아주고. 일단 저보다 먼저 가면은, 다가오거나 뭐 먼저 가면은 잡을 거예요. 오케이. 자, 빨리 갑시다. 오, 오케이. 일단은 이거 광클릭 해가지고 빠져나갑시다. 아, 이거, 이거, 이게, 어우씨. 아야, 잠깐. 아, 이거 너, 너무 광클릭이 안 되는데? 아, 잠깐. 이건 잡아야 돼. 어. 오케이. 빨리 갑시다, 이제. 자, 가자고요. 좋습니다. 어, 킬하면 삼만씩 오름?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킬하면 삼만씩 오름? 이거 뭐 킬 할 게 있나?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 근데 삼만을 지금 뭐 잡을 만한 게 없어가지고 지금
공격 대응으로.
어, 이거 dropship 오면은 어, 잡아, 잡을 건데.
라저. 대기 중.
어, 야, nice, nice, nice. 이거, 이거, 이거 개이득인데? 여기, 여기서 좀 꿀 좀 빨자고요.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여기서 꿀 좀 빱시다. 예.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삼만씩 계속 올려보자고요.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어, 삼만씩 계속 오르고 있죠. 개이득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라가 마인을 깔아가지고 지금 점수 좀 많이 올리고 있어요. 이거 카카로 안 잡아줍니다. 저거 꼬리 나면은 저 사람 빼고 팔십만 점씩 다 오르는 거기 때문에 어, 일단은 이제 들어갑니다. 어우. 어? 게이득. 자, 게이득입니다. 이거 계속 존버하면은 계속 점수 오르거든요. 팔천 바퀴씩. 이거 점수 꽤 올릴 수 있습니다, 이거. 네. 일단은 여기서 존버를 타가지고 한번 점수를 올려볼게요. 어. 이거 잘하면은 진짜 점수 꽤 많이 올릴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스커지가 오는데 과연 저를 잡고 갈 것인지. 어, 그냥 가네요. 좋습니다. 오야, 야, 잠깐만. 라, 레이스 있다, 레이스. 레이스. 이 뭐야, 레이스 이거. 어, 그냥, 그냥 잡혀버렸네. 와, 이거 뭐야. 와, 시즈 탱크 그냥 이렇게 락다운 해버렸네.
수송 중입니다.
음, 일단은 계속 존버를 탑니다. 지금 점수 꽤 올랐어요. 네. 다른 사람들 한번 보면서 한번 존버를 타봅시다. 약간 이거 락, 락다운 당할 수도 있으니까 약간 피해주고요. 와, 이거. 야, 왜 이렇게 듀란이 이렇게 많냐? 뭐 이렇게 많지? 일단 셔틀 저 못 잡습니다, 이거. 예, 좋습니다. 저는 계속 점수 오르고 있어요. 좋습니다. 자, 오늘도 과연 우승할 수 있을지. 아, 근데 이거 큰일 났네. 드론 나왔네, 여기. 이거 드론 hatchery 지으면은 이거 저보다 점수 빨리 오르거든요, 이거. 이 보세요, 이거. 엄청 빨리 오릅니다, 이제. 어, 이제 울트라 나와가지고, 어, 그렇지, 나이스. 아, hatchery 잘, 어, 잘 깼습니다, 이거 보라가. 어, 보라가 잘 깼네요. 잘 깨줬어요, hatchery를. 저는 근데 일단은 계속 존버 타가지고, 아까부터, 어, 아, 근데 dragoon 와가지고 잡아버렸네. 오케이, dragoon 잡아버리고. 이것도 잡아버립시다, overlord도. 이거 뭐야, 지우개야? 지우개? 오케이. 잡아버리고, 지우개. 또 지우개 나온 거야? 오케이. 이 뭐야, 뭐야. 아, 일 초당 마이너스 일만 바퀴 게이드. 나이스. 일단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나이스. 멍청한 두량 나이스. 아, 다행입니다. 여기서 마-, 메카닉 걸렸으면 저렇게 얼려졌을 텐데, 어, 락다운, 락다운 걸렸을 텐데 다행입니다. 자, 가봅시다.
아, 뭐야. 아, 여기도 이게 있었네. 오, 잠깐만, 이거 보라, 이거 점수 꿀 좀 빨 수 있는데, 이거 일 초당 플러스 일 점 오만 바퀴거든요, 저거? 어, 근데 없어졌네. 자, 일단 갑시다. 아, 이거 락다운이 은근히 음, 기네요. 아니, 근데 어떻게 이 사람은 듀란이 이렇게 많을 수가 있지? 신기합니다. 또 빨, 빨강 뭐 그냥 자기가 안 풀면 노잼이지 뭐. 어, 어 잠깐만, 이거 어, 저거 다크아칸. 와, 저거 위험한데? 다크아칸? 어, 오케이. 다크아칸 들어갔네요. 나이스. 아주 좋고요. 일단 끝라인에서 다크아칸 있으면 엄청 무섭거든요? 그래도 다행히 어, 들어가가지고 어, 됐습니다. 아니, 뭐야. 아니, 근데 락다운이 엄청 되게 기네? 왜 이렇게 안, 안 풀리지, 락다운이? 일단 들어가기 전에 이게 일단 삼만씩 오르는 거니까 킬할 때마다 아, 어, 뭐 잡을 수 있는 건 다 잡아버립시다. 예. 어, 뭐야. 아, 신세계 같구나. 나이스. 일단은 갑시다. 예. 자, 가자고요. 일단 이, 이 버전은 일단 신세계 킬러가 없어가지고 좀 아쉽긴 하네요.
아주 잘 들립니다.
음, 신세계 킬러 있는 버전은 막 여기 그 트랩이 있어가지고 건 트랩이 있어가지고 이거 빠져나오려고 할 때마다 계속 잡히거는데, 이게 신세계를. 근데 이거는 뭐 없어가지고 그냥 맘만 먹으면 빠져나갈 수 있는데 여기 탱크가 계속 잡고 있네요. 야, 근데 파랑은 왜 계속 여기 있는 거냐? 시즈 탱크 안 푸냐? 근데 이 사람은 일단은 <laughs> 여기 갇혔어요, 여기. 어, 저 고스트는 이제 갇혔습니다, 여기. 어, 잠깐만, 이거 뭐야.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일 라인 소환, 뭐야. 와, 일 라인 소환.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일단은 빨리 도망갑시다. 저기 다크아칸 있네요. 자, 일단 갑시다.
안전띠 채우세요.
야, 이거 뭐야. 이거 빠져나가려면 무조건 공중 떠야 됩니다, 저거. 와, 여기 게다가 일 배충 떴어요. 완전 씨 헬파티다, 헬파티.
안전띠 채우세요.
완전 헬파티인데 일단은 점수, 저는 일단 꿀 좀 빨고 있을게요. 다시 이 dropship이 나와가지고 어, 꿀을 빨 수 있겠군요. 아니, 이거 렉 걸릴 텐데 이렇게 많으면. 와, 이거 씨 답도 없다 이거 진짜. <laughs> 와, 이거 너무 너무 오래 걸립니다 이거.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고스트한테 잡혀버렸네. 아, 자석이야 또? 자석이 나오면 좀 안 좋은데. 일단 들어가 볼까요? 제발 공중이 나오길 바라면서. 어디 갔어? 나 어디야? 나 어디 있어? 아니, 뭔 자석이야. 에바잖아 이거. 와, 이거 일단 <laughs> 원기옥 써야겠습니다. 이거 도저히 답이 안 보이는데. 잠깐만, 그냥 간다고? 안 가냐? 아니, 왜 자석이 나오냐 진짜. 아, 어이가 없네. 아, 이거 원기옥 써야겠다. 이거 답이 없다 이거. 제가 원기옥 안 쓰면 그냥 답이 없을 것 같아요. 야, 뭐야, 어디 갔어? 아니, 왜 안 들어가졌냐? 아, 나 씨. 여기서 나오네. 자, 들어갑시다 일단. 어? 야.
걱정 마십시오.
아, 락다운을 걸긴 했는데 얼려졌어요. 아, 나 참. 아, 참. 누가 먼저 풀리려나? 락다운이 먼저 풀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일단은 풀리자마자 일단 그냥 잡을게요. 이게 데미지가 백이니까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일단 갑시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 뭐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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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세계 좀 잡, 잡고 싶다. 오케이, 나이스. 와, 여기 캐논 지었네? 아, 죽으면 감점이야 또. 아, 아, 에스씨비도 떴는데. 와, 씨, 여기서 왜 또 자석이 나오냐. 진짜 짜증나네. 아니, 이 사람들은 또 무적경찰이어가지고 이거 이거 어? 와, 씨. 잘 깨지도 못하네. 아니, 이 사람들 근데 이거 안 쓰냐? 원기옥? 저, 저밖에 안 쓰네요. 뭐야, 나 어딨어? 아, 뭐 이딴 게 걸리냐? 와, 미치겠다 진짜. 아, 뭐 이딴 게 걸리냐 진짜. 아, 진짜 답도 없다. 이거 공격력도 엄청났는데? 아, 씨. 이거 말고 그 공격력 높은 저글링 나왔으면 이거 캐논 다 부시고 갈 텐데. 아니, 이딴 게 나와가지고 지금. 아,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답이 없네요. 아, 나 미치겠네. 빨리 갑시다 좀. 아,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잡혔네 결국엔. 아유씨, 하나라도 들어가면 됐는데. 어? 잠깐만, 이거, 이건 오히려 개이득인데? 잠깐만, 이, 이건 오히려 개이득인데? 풀, 일 초당 플러스 일 점 오만 바퀴? 아, 근데 마린이 절 잡을 수는 있는데 과연? 일단 저는 존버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마린이 봐버렸다. 아, 마린이 봐버렸어요.
말씀하십시오, 사령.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아, 참.
공격 대응으로.
아니, 이거, 아, 어떻게 빠져나가냐 이거? 아, 누군가가 결국엔 원기옥 썼네요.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도울 일이라. 사령관, 아크나갈라 레이의 신속하게.
어, 일단 갑시다. 예. 뭐야, 어디 갔어? 아, 왜 또 자석이야? 어, 야, 이거, 이거, 이거 좋다. 이거 나이스다. 이거, 일단 이거 다 부셔버립시다. 이거. 어, 이거 다 부셔버리자고요. 아, 이거 너무 골치 아팠는데 잘 됐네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이게 나온 이상 다 잡아버려야 됩니다, 이거. 오케이. 그냥 다 잡아버려가지고 신세계로 보내버립시다. 예. 어, 다 잡아버립시다. 아니, 왜 신세계 다 안 가냐? 일단 갑시다. 예. 어? 꼬리 나면 모두 초기야, 이거. 일단은 <laughs> 버팁시다. 예. 일단 동맹, 아, 동맹이 아니고 시야 다 켜놓고, 어, 기다립시다. 주황이 오는데, 자, 과연 주황, 아, 뭐야, 주황 아직 다 안 왔네. 자, 주황은 저를 잡을 수 있을 것인지. 주황이 저 동맹 안 풀었으면 잡을 수 있는데, 아, 뭐야.
일단 보라, 보라 옵니다 지금. 아, 뭐야, 럴커네. 바로 딱 저 잡을 수 있는 거 나와야 되는데. 아, 이거 그냥 가네? 아, 미치겠다. 아, 미치겠네 이거. 와, 와, 여기서 이렇게 끝나버린다고? 아, 씨. 아, 참. 그냥 초기화 쓸 걸 그랬나? 아니, 언제 이렇게 파랑이 점수가 이렇게 높아졌지? 일단 여기까지. 네.